만나볼 배우분은요, 문이 열리고요. 배우 조정석 씨가 등장했습니다. 아, 영화 좀비딸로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는데요. 좀비가 된 딸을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아빠죠. 정환 역을 맡아 감동을 동시에 전하며 희비극의 제왕, 대체불가 배우로 저력을 드러냈습니다.
네, 조정석 씨는 영화 엑시트 여름극장가에서 그야말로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고 계시죠.
서머킹!
네, 영화계 서머킹.
예,
<laughs>
그렇습니다. 손인사 한번 보내주실까요? 예. 아, 손인사, 손 하트. 아, 좋습니다.
네, 오늘은 그전 이미지 유머러스하고 어떤 귀엽고 이런 느낌보다는 오늘은 좀 뭔가 좀 젠틀하고 멋진 이미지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렇죠. 멋진, 멋진. 예. 왕자님 같은 조정석 씨.
네, 오른쪽도 한번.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하트 좋습니다. 손인사도 한번 딱 보내주시고요. 저기 맨 왼쪽에도 우리 많은 팬분들 계시는데, 예.
네, 추위 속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자, 포토월에서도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잠시, 예, 말씀.
네, 아니 작품을 연이어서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흥행을 시키고 계시는데 늘 조정석의 선택은 옳다라는 얘기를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아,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일단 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어, 제 선택이 옳았다기보다는 관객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그런 거 아닌가. 그래서 관객분들 어, 영화를 사랑해 주신 많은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혹시 수상 가능성 몇 퍼센트 정도 예상하실까요?
퍼센테이지요?
예.
아, 잘 모르 <laughs> 잘 모르겠는데요. 저, 어, 어떻게
기대, 기대, 좀 조금이라도 기대.
어, 아니요, 아니요. 조금이라도 그, 저희가 후보가 다섯 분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다 나눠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공정합니다.
<laughs> 공정한 조정석 씨.
네,
그보다는 조금 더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만나볼 배우분은요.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영화 좀비딸에서 어, 좀비가 된 딸 수아 역을 맡아서 오로지 이 눈빛과 몸짓 연기만으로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해 내주셨습니다. 오늘 시상자로.
만 십육 세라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십 년차 베테랑 배우이기도 한데요.
하하. 그렇죠.
자, 좀비딸을 연기 귀여움과 슬픔이 공존하는 얼굴을 가진 배우라고 극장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아, 네. 이 레드카펫 위에서도 그 매력이 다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발산이 돼요. 모든 팬분들과 우리 프레스 기자님들께서 무장해제가 되셨습니다.
네.
네, 안쪽으로 모셔보겠습니다.
<laughs> 포토월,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아, 러블리하고 오늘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아, <laughs>
<laughs> 환한 미소가 너무나 귀엽네요.
맞습니다.
네.
매력적인 미소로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입니다. 하트. 아, 좋습니다. 왼쪽. 자, 이제 그대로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리 최유리 씨에게는 좀 볼하트 같은 좀 상큼하고 귀여운 네, 포즈가 어울릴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아하하, 너무 잘 어울립니다.
네.
예. 그대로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이번 작품 첫 스크린 주연작인데 무려 오백육십만 관객을 동원하면서 충분히 블루칩으로 당당히 자리매김한 최유리 씨입니다.
와. 네, 오늘 시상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레드카펫 만나볼 배우, 배우 박지현 씨입니다. 자, 히든 페이스. 음. 박지현 씨 오늘 수상의 영광 얻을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배우분들도 추우니까 빨리빨리 저희가 좀 <laughs> 안으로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모시겠습니다.
네.
자, 배우 윤경호 씨가 레드카펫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우리 윤경호 배우의 해다 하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네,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아, 네. 왼쪽.
자, 중증외상센터 속에서는 미워할 수 없는 캐릭터 한유림 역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 그죠?
<laughs> 그렇죠.
네.
네.
좀비딸에서는 시골 약사 동배 역을 또 맡았습니다.
네.
네.
또 사투리와 함께 또 다양한 이 코믹해로 점점 성장해가고 있는 윤경호 씨. 아, 아 <laughs> 다양한 포즈로 또 어, 매력을 아닙니다.
네. 어, 어. <laughs> 진짜, 네.
지금 너무 좋습니다. 예. 오른쪽으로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어, 남은 포즈 또 뭐가 있을까요? 예.
<laughs> 마음껏 보여주십시오.
한번 큰 하트 그래도 네, 마음껏. 어, 좋습니다.
네, 마음껏. 네.
뭐든 다 윤경호 씨는 허, 허락됩니다.
네.
네.
아, 귀여워.
<laughs> 아, 지금까지 중에 최애 배우십니다.
<laughs> 네.
아, 너무 귀여우신 우리 <laughs> 배우 윤경호 씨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잘해 주십시오.
자, 다음 레드카펫에 등장.
우리 영화 속 이정은 배우가 보여준 과감한 와이어 액션과 현란한 춤사위 또한 또 빼놓을 수가 없겠죠.
<laughs> 네.
이른바 힙합 할머니라는 독보적인 캐릭터를 만들어내면서
<laughs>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왼쪽 손인사 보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영화 속에서 또 봤던 그 친근한 또 할머니의 모습을 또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오늘 느낌은 힙한 할머니가 아니라 힙한 여배우입니다.
그렇죠. 아, 맞습니다.
네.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오른쪽 우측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 여유로운 미소와 함께 손인사.
아, 사실 오늘 복장이 좀 이래 제가 현란한 춤사위를 한번 부탁드려보고 싶었는데, 아, 참, 그쵸?
<laughs> 네. 이따 혹시 예, 수상을 하신다면 또 멋진 춤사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수상하시면 네.
좋은 결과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배우 이정은 씨 만나봤습니다. 자, 다음 등장한 차량 꽤 큰데요. 어떤 분이 또 입장을 하실지. 자, 안에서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고요.